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어, 목감기 때문에 좀 목소리가 좀 그렇다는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양디지텍, 한양디지텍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주가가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우상향하는 흐름으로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어, 이 한양디지텍은 에이아이 서버용 낸드 관련주죠. 예, 지금 현재 기업용 에스에스디의 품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 중인데 출하량만 해도 전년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이 증가했다고 그래요. 그만큼 에스에스디의 어, 그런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난 거죠. 네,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이전에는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 성장이 에이치비엠이나 뭐 디디알 파이브 등 이런 디램 제품으로 좀 집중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 외에도 지금은 이 에스에스디 수요 또한 가파르게 성장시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 성장이. 그렇다 보니까 에스에스디 관련 종목들도 주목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한양디지텍, 한양디지텍의 주요 매출이 메모리 모듈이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 에스에스디 제품이 주요 매출이에요. 근데 또 에스에스디 제품 공급에 있어서 삼성전자가 주요 매출처다. 네, 주요 매출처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삼성전자가 에스에스디, 어, 출하량이 전년 대비 팔십 퍼센트가 넘게 증가를 하니까 한양디지텍 입장에서는 어때요? 굉장히 호재죠. 왜? 실적으로 바로 반영이 되니까요. 어, 그래서, 어, 이제 호재다. 그쵸? 그래서 실적 모멘텀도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지금 에스에스디 품귀 현상인 상황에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삼성전자죠. 삼성전자가 에스에스디 가격을 일 분기 대비 몇 퍼센트 올린답니까? 이십오 퍼센트까지 인상을 시킨다고 하죠. 당연히 이 부분 역시 한양디지텍에게는 어, 당연한 호재예요. 에이아이 시장은 결국에는 점점 더 커질 거고요. 삼성전자도 오 세대 에이치비엠을 넘어 육 세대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디램은 물론 에스에스디 수요도 점점 늘어난다는 거죠. 그럼 한양디지텍의 공급 수요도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주가도 최근 흐름이, 어, 상당히 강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고가 랠리를 펼쳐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뭐 지금 정배열 차트에서 이십일선 위치도 굉장히 좋고요. 수급도 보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죠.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냐죠.
네, 어떻게 움직이냐? 더 오를 것이냐? 아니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합니다. 왜? 결국에는 이제 에이아이 시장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이에 따라 디램뿐 아니라 에스에스디 수요량도 늘어나고 있고 또 가격 인상까지 더해지잖아요. 그럼 당연히 한양디지텍 입장에서는 이런 이제 뭐 실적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큰 호재다. 성장할 수밖에 없다. 그게 바로 주가로 반영되고 있는 거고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신고가라는 게 위로 크게 열려 있잖아요. 사실 저항이라는 게 없어요. 신고가라는 게. 그쵸? 그리고 수급 들어오면 끊임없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게 바로 이 신고가 랠리입니다. 신고가. 지금 이 한양디지텍 추세가 그렇죠. 네. 물론 이때처럼 일부 조정이 있을 수는 있어요. 물론 함께 동반이 되겠지만 결국에는 주가가 올라가는 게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한양 디지텍도 마찬가지다. 여기서 더 올라갈지 바로 올라갈지 아니면 뭐 일부 조정이 나타났다가 다시 이어서 올라갈지 정해진 것은 사실 없지만 앞으로 나올 호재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는 충분히 해도 좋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 한양 디지텍이 얼마나 올라가느냐. 지금 뭐, 뭐 메모리 모듈도 말씀드렸죠. 메모리 모듈 그리고 뭐 에스에스디 쪽 이런 사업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고요. 이에 따른 잠정적인 실적 모멘텀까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투자를 해도 되는가, 어디까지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런 노출 공시, 예정된 공시, 그리고 이슈까지 함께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 이를 토대로 우리가 목표가를 설정하죠. 뭐 일 차부터 이 차, 삼 차, 그렇죠? 목표가를 설정하는데 이에 따른 구간별 가격대별 대응 전략까지 갖추면 완벽하게 이 한양 디지텍을 공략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모두를 제가 리포트로 작성을 해놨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종목명, 자, 한양디지텍, 한양디지텍 다섯 글자 아니면 그냥 한양이라고만 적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양디지텍 투자 전략 리포트를 제가 모든 분들한테 배포해드리도록 아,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종목 관련해서 새로 나올 예정된 공시나 추가적인 이슈 관련해서는요, 여기 보이는 돈이 되는 소통이라는 텔레그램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얼마 전에도 선익시스템 영상으로 추천드리고 나서 오늘도 이렇게 새로운 신규 내용들 바로바로 공유해드렸죠. 그러니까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돈이 되는 소통이라는 텔레그램 채널 꼭 들어오시고요. 어떻게 들어오냐?
유튜브 채널 급등하주라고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상단에 이렇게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 텔레그램 채널 이 방법으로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시거나 아니면 고정 댓글에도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편하신 방법대로 어, 돈이 되는 소통이라는 텔레그램 채널 꼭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요즘 시장이 어지럽고 좋지 않아 수익 내기 힘드셨죠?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실질적인 수익을 위한 채널을 따로 운영 중인데요. 해당 채널에서는 당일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 예상하는 가장 유력한 원픽 종목으로 하루 딱 한 종목씩 추천드리고 있고, 매수 가격부터 매도 가격까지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매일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도 대성공을 거뒀었죠? 이번 주도 보겠습니다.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엘에스 에코에너지 상한가 달성하면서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삼십일 화요일이요. 케이비아이 메탈 추천드리고 상한가까지 급등했고요. 이십이 퍼센트 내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일 당일 급등 확률이 높은 one pick 종목 한 개씩 one pick 채널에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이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문자로도 one pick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장 시작하기 전 문자로 케이비아이 메탈 시초가 매수로 추천드렸고 상한가까지 확실한 급등이 나왔죠. 오늘 케이비아이 메탈 매수하신 분들 이렇게 이십이 퍼센트 내외 수익 챙겨가셨는데요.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질적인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one pick 채널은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입장하냐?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로 초대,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one pick 채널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텔레그램이 좀 어렵다는 분들은 같은 번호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로 신청, 신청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화요일 케이비아이 메탈 상한가 종목처럼 당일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one pick 종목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one pick 채널 입장 링크 그리고 one pick 문자 추천 모두 중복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주식이 처음인 분들, 수익이 꼭 필요한 분들, 또 그냥 궁금하신 분들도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로 초대 또는 신청이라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